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강천리 쪽 왔습니다. 아, 강천 쪽은 어, 경기도지만 어, 강원도보다 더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곳 포인트 아시는 분들이 많이 많지 않고요. 어, 옛날 길 타고 들어오셔갖고 막다른 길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양쪽이 산과 절벽으로 둘러싸여서 어, 정말 외진 곳이고요. 어, 경기도권에서 찾지 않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어, 굉장히 조용하게 낚, 조용 낚시를 즐길 수 있고요. 허리급 남한강 붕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어, 강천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리는데요. 어, 지금 제일 아래쪽 남쪽 끝 포인트와 우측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강천리권에서 제일 안쪽 산 밑에까지 들어왔습니다. 어, 차는 이 앞에 절벽 앞까지 올 수 있고요. 어, 길은 두 가지입니다. 반대쪽으로 해서 저 밑으로 가는 저 절벽 앞쪽으로 들어가는 길과 이 반대쪽 절벽 앞쪽 두 가지 길이 있고요. 지금 아래쪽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이게 주차 공간 한 뭐 꽤 여러 대 될 수 있고요. 어, 뭐 공간은 꽤 넓습니다. 어, 내려가는 길 보여드릴게요. 어, 이곳 어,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없습니다. 굉장히 외진 곳이기도 하고요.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어, 들어왔던 길로 다시 돌아 나가야 됩니다. 아, 지금 현재 어, 주변에 뭐 낚시인들이 많이 찾지 않는 관계로 쓰레기가 거의 없고요. 아, 포인트 여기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곳 가실 때는 장화 필수입니다. 아, 이런 곳 뱀이 좀 있습니다. 이런 곳 가실 때는 뱀 조심 정말 하셔야 되고요. 항상 장화, 제가 지금 장화를 신었죠? 장화 꼭 착용하고 이런 곳 출조하실 때 가셔야 됩니다. 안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리 굉장히 넓어요. 고수부지처럼 널찍하고 나무 밑에도 있고, 어, 지금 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약간 홈통 지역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홈통 지역을 이루고 있고요. 물 흐름도 없습니다. 어, 수심 괜찮게 나오고요. 여기 뭐 조용하니까 여기서 낚시 즐기시면 어, 남한강 사자급 붕어와 허리급 붕어 심심찮게 낚을 수 있습니다. 어, 조금 긴데 넘어가면 물 흐름이 있고요. 어, 지금 이쪽엔 홈통을 이루고 있어 갖고 어, 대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 아래쪽은 좀 흐름이 있으니까 이 홈통 안쪽으로 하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한번 조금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아유, 지금 낚시인 여기 일도 안 왔습니다. 일도 안 와갖고 어, 길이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는데요. 네, 여기 뭐 낚시했던 흔적이네요. 아, 조용하죠. 조용하고 어, 지금 낚시 여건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사람 하나도 없고 저 앞에 좀 물이 흐르고요. 지금 이 안에 홈통, 아, 저기 뭐 좌대까지 있습니다. 아, 뭐 그래도 뭐 아시바가 아니고 뭐 나무로 된 좌대니까.
올라가면서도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아, 긴데 피시면 물 흐름이 좀 있지만 요 안쪽 홈통이죠? 요 홈통 안쪽으로 지금 되게 고즈넉하고 조용합니다. 아, 사람 일도 없고 쓰레기 일도 없는 곳입니다. 아는 곳 사람들 여기 별로 많지 않습니다. 어, 들어오는 길이 양쪽이 절벽이기 때문에 산을 넘어서 들어오는 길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강원도보다 더 찾기 힘든 포인트, 여 강천권 포인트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 여기에서 저 끝서부터 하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고 뭐 주차 여건하고 다 좋습니다. 아, 다만 여기 들어오는 길이 아, 상당히 멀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물 안쪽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안쪽으로 말풀과 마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말풀과 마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어, 이 안쪽 홈통이고 홈통 수심이 좀 얕지만 좀 장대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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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해서 해놓고 나면 어, 남한강권 굵은 붕어를 낚으실 수 있습니다. 뭐 사자급, 허리급 붕어 낚으실 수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저 앞에서 장대 치시면 물 흐름이 있습니다. 물 흐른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고 채비 약간 무겁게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지금 이 홈통 안쪽으로 해서 채비하는 거 추천드리고, 어, 저 앞에 튀어나온 고뿌리에서 좌대 쪽, 뭐 좌대가 있다는 얘기는 뭐 붕어가 잘 나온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지금 절로 쭉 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뭐 포인트 효과는 비슷해요. 연안처럼 뭐 쓰레기도 하나 없고 물도 깨끗하고, 어, 안채까지 올라가는 거는 이제 크게 의미가 없고, 제가 이제 크게 돌아서 저 반대쪽, 반대쪽 절벽까지 한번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홈통 기준으로 이 안쪽 홈통 남측 포인트 보여드렸고요. 이제 포인트는 크게 강천권은 저 위쪽 북측 포인트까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올라가자. 어, 가실 때 장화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 아, 이런 곳 가실 때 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아, 지금 시기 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요 반대쪽 라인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남측, 남측 아래쪽 지금 포인트 소개해 드렸고요. 어, 저 건너편은 다 절벽입니다. 그리고 절벽 앞까지 가면 물이 흐르니까 홈톡 안쪽 포인트 제가 아까 좌대 있는 곳하고 포인트 소개해 드렸고요. 어, 저 강천 저 산을 넘어야 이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곳은. 그래서 길이 외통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는 길 상당히 어렵고 여기 안에도 미로 같습니다. 아, 이쪽 앞쪽 북쪽 이쪽 끝도 절벽입니다. 이 절벽이고요. 이 절벽 뒤로는 문막 섬강이 있습니다. 요까지밖에 더 이상 갈 수 없고요. 아, 지금 이 포인트 홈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홈통을 이뤄갖고, 어, 여기 허리급 남한강 붕어 아주 심심하게 나오는 곳입니다. 아, 여기 찾기 정말 정말 힘든 곳이니까요. 아, 여기 한번 영상 보시고 여기 오고 싶으신 분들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포인트, 아, 요 아래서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길은 상당히 좁으니까, 어, 이게 들어오실 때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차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승용차 절대 권해드리지 않고요. 에스유브이급 이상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아래쪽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어, 전경 이렇게 홈통을 여기들 이루고 있습니다. 홈통 이루고 있고요. 어, 저 바깥쪽으로는 지금 물이 흘러요. 흐르기 때문에 이쪽 홈통, 그리고 또 좀 걸어가시면 저쪽 홈통, 그리고 제일 남쪽 홈통, 이렇게 홈통 지역에서 낚시가 주로 이루어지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오시면 되고요. 어, 강낚시 특성상 채비는 좀 무겁게 하셔야 됩니다. 어, 다 왔고요. 포인트 여건 참 좋죠. 어, 지금 현재 쓰레기 전혀 없습니다. 쓰레기 전혀 없고 낚시 흔적도 요거 한 자리밖에 없습니다. 낚시 정말 깨끗하게 하신 분들이죠. 어, 이런 데 오시는 분들은, 어, 여기 정말 찾기 힘든 곳이니까 정말 낚시 깨끗하게 하십니다. 아, 나만의 비터처럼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니까 여기 오시더라도, 어, 쓰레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낚시 부탁드리고요. 어, 저 홈통 몇 사람 앉으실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아침나절 회유 타이밍에, 어, 큰 고기 낚이니까 이런 곳들 오셔갖고 한번 공략해 보시는 거, 남한강 포인트 공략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우회 쪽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뭐 굉장히 우거져 갖고, 음, 장화 꼭 신고 들어오셔야 돼요. 아, 여기 낚시꾼들이 거의 찾지 않습니다. 아, 너무 외졌기 때문에 다 생자리입니다. 생자리라 아이고, 좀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네요. 좀 위로 해서 가면서 포인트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됐고요. 아, 포인트 여기 생자리에요. 다 생자리니까 까면 다 자리가 나오는 거고요. 아, 여기 같은 경우 자리가 되어 있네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 텐트 치기도 참 좋고요. 아, 물도 깨끗합니다. 뭐 낚시꾼 자체가 잘 안 들어오는 곳이니까 여기 바닥, 아, 깨끗한 바닥입니다. 자갈 바닥이고요. 물 깨끗하죠? 여기서 빵, 빵, 빵 때리시면 되는데 여기는 약간 물 흐름이 있어요. 물 흐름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채비 좀 무겁게 하셔야 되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채비 좀 가벼운 분들은 요 홈통, 홈통 지역 들어오시는 거 좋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강천권은 정말 매니아들만 찾는 곳이고요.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지는 않습니다. 조용하게 낚시 즐기실 분, 어, 이거 강천권 오시면 정말 조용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어, 승용차는 조금 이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길이 너무 나쁘기 때문이고요. 아, 이 아래 지금 뭐 낚시 흔적 하나도 없죠? 아, 이런 거 뭐 작업하고 앉으시면 정말 많은 사람들 앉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자리 낚시 까인 흔적 전혀 없습니다. 다 생자리죠. 다 생자리인데 뭐 풀 살짝만 눕히면 자리가 되니까요. 연안을 따라 이렇게 마름 살짝 있고요. 뭐 긴 데 피면 약간 물 흐름 있다는 거, 그거 고려하시면 여기 남한강 허리급 강붕어 어렵지 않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조금 채비 가벼운 분들은 이쪽 홈통, 그리고 저 아래 홈통, 그리고 또 제일 아래 산 밑에 홈통 공략하시면 어, 뭐 고기들 뭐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남한강 강천권 포인트 뭐 전경 한번 쭉 보여드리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들어오는 길 하나밖에 없고요. 아래쪽 절벽 있는 절벽 앞쪽 포인트와 그리고 그 뿌리 지역을 주, 주변으로 홈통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북쪽, 이게 지금 절벽입니다. 절벽이니까 요 아래쪽 홈통이죠. 요렇게 해서 뭐 낚시는 낚시터가 이렇게 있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 출조할 수는 없습니다. 출조할 수는 없지만 정말 조용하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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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게 뭐 사자급 남한강 붕어 공략하실 분들 이곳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승용차 이곳 어, 뭐 들어오기 빡시니까 승용차는 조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 <coughs> 아, 여기 힘들게 들어왔는데 <laughs> 저도 뭐 낚싯대 하고 싶지만 아, 갈 길이 먼 관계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기도 여주시 강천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이곳은 경기도지만 강원도보다 찾기 더 힘든 곳이고 더 외진 곳입니다. 하지만 그만한 찾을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니까요. 이곳 조용하게 오셔갖고 한번 남한강 파워풀한 강붕어 만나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뭐 조용하게 낚시하실 분들 이곳 꼭 추천드리니까요. 한 번쯤 방문해 보셔요. 아, 다만 지금 현재 쓰레기도 하나 없는 곳입니다. 쓰레기 꼭꼭꼭꼭꼭 잘 치워주셔야 됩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회가 되면 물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